아차산과 한강을 아울러 왕숙천의 정기를 고스란히 받고 있는 구리전통시장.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숨어있는 보물을 찾아 나서는 시간, 목요일에 만나는 불꽃머리 박산의 구리 보물섬. 오늘도 구리 보물섬에 네 고맙습니다. 네, 진귀한 보물을 찾아 구리전통시장 여러분들 그리고 전세계 모든 분들과 힘차게 돛을 올려보겠습니다. 출발!
이제 시작해.
네, 이제 시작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의 첫 곡 버즈의 꿈을 찾아서 듣고 오실게요. 네, 이천십육 년 유월 구일 목요일 첫 곡, 아, 버즈의 꿈을 찾아서 듣고 오셨습니다. 아, 계절의 여왕 오월이 지나고요. 본격적인 이제 여름의 문턱인 유월이 돌아왔죠. 아, 유월은 그 여름의 문턱이라는 의미도 있지만요. 호국 보훈의 달이기도 합니다. 아, 육십육 년 전이죠. 네, 천구백구십오 년 유월 이십오일, 네, 아, 육이오 북한의 어, 남침으로 시작된 전쟁으로 수많은 분들의, 어, 조국을 위해 산화하셔서요, 우리나라를 지켜주셨죠. 네. 뭐 아직은 휴전선이 있어서 남북이 대치하고 있지만요. 아, 우리는 그 우리가 맡은 일을 열심히 하면서 자유롭게 살고 있음을 또 잘 알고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조국을 위해 산화하신 우리 호국 영령의 머리 숙여 깊은 감사를 드리면서요. 유월 구일 박승환의 구리 보물섬 힘차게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은 어디에 있을까요? 네, 그 보물은 바로 여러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여러분들과 만나게 되어 대단히 반갑습니다. 음, 지금 듣고 계신 방송은요, 구리전통시장 아이씨티 어, 보이는 라디오 매주 목요일 한 시부터 두 시까지 골목골목 숨어있는 보물을 찾아 나서는 시간, 불꽃머리 박승환의 구리 보물섬입니다. 구리 보물섬에는요, 세 가지 코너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코너는 돛을 올리고입니다. 돛을 올리고는 구리 전통시장을 비롯해서요, 구리의 곳곳을 바람을 타고 다녀보는 코너로 한 주간에 있었던 구리의 소식을 들어보고 미리 가보는 시간입니다. 돛을 올리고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코너는요, 엑스표를 콕 찍어라입니다. 보물섬에 보물이 어디 어디 있는지 찍어보는 코너로 구리 전통시장에 계시는 분들과 구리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 그리고 구리 시민 모두가 아, 자랑하고 싶거나 그리고 가보지 않으면 안 될 곳을 찍어주는 시간이죠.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보물을 콕콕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코너는요, 내가 찾은 보물송입니다. 여러분들이 잊지 못할 그리고 잃어버리지 못할 보물 같은 사연이 있는 노래를 듣는 코너죠. 네, 우리 친구들, 예, 오늘 무슨 날인데 일찍 이렇게 나와 있죠? 네, 함께 듣고 싶은 보물송이 있으시면요, 바로 바로 어, 사연과 함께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 예, 정성스럽게 캐드리도록 하겠어요. 음, 그리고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 어플을 클릭하신 후에요, 검색창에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요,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다운로드 받으신 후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방송으로 보이는 제 얼굴 아래와 위에 보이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여러분들 참여 가능하시고요. 아, 이것도 너무 힘들다, 아, 이런 분들, 네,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하십니다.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백팔십칠 번에 이구공이 번으로 여러분들의 신청곡과 사연 받고 있으니까요. 어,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어, 음악 친구가 되어 드릴게요. 자, 그러면, 음, 노래 한 곡 더 듣고요. 우리들의, 어, 보물을 찾기 위한 본격적인 항해를, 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노래 듣고 오실게요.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는요, 정재욱의 Season in the Sun이었습니다. 아, 오월은요, 가정의 달이었죠. 네, 유월은 나라 사랑의 달이며 따뜻한, 어, 그리고 뜨거운 사랑을 준비하는 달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찬란한 햇살이 비추듯이 사랑의 햇살이 여러분들에게도 모두 모두 쏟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어, 불꽃머리 박승환의 구리보물섬 첫 코너로 한번 달려가 볼까요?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은 어디에 있을까요? 보물을 찾기 위한 첫 번째 코너, 돛을 올리고. 구리 전통시장을 비롯해서요, 구리의 곳곳을 바람을 타고 다녀보는 코너입니다. 한 주간에 있었던 구리 소식을 들어보고요, 미리 가보는 시간, 돛을 올리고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어, 지난 소식을 또 전하기보다는 오늘, 이번에, 어, 이번 주에 있을 또 돌아오는 소식을 먼저 또 드려, 어, 전달해 드리도록 할게요. 네. 자, 첫 번째 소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첫 번째 소식은요, 구리시 문화예술가에서는 제이십이 회 구리전국 학생미술 실기대회 수상자 명단 알림을 공지했습니다. 구리전국 학생미술 실기대회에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지난 오월 십사일 토요일 구리 한강 시민공원에서 펼쳐진 제이십이 회 구리전통, 아니, 구리전국 학생미술 실기대회 수상자 명단을 구리시 홈페이지 공지 게시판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대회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은 구리시 홈페이지를 통한, 어, 그래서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기타 문의사항은요, 사단법인 한국미술협회 구리지부 사무국장 공일공 이공이사 삼구사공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이천이십사 번에 삼천구백사십 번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 알려드릴게요. 구리시 교통행정과에서는요, 갈매공공 그 택지지구 입주에 따른 마을버스 운행 안내를 공지했습니다. 버스의 노선 번호는요, 이 번과 이 다시 일 번 버스로 자세한 사항은요, 구리시 교통행정과 대중교통팀 공삼일 오오공에 이칠공오, 공삼일 오백오십 번에 이천칠백오 번으로 전화 주시면 상세히 설명해 드린다고 하니까요. 어, 우리 갈매지구 가시는 분들 꼭, 어, 전화 통화하셔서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소식입니다. 구리시 구리 아트홀에서는요, 이천십육 년 구리 아트홀 하반기 정기 대관 공고를 공지, 공지했습니다. 역량 있는 예술단체 및 예술인들에게 활동 무대를 제공하여 관객들에게 더욱 다양하고 수준 높은 공연을 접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고자 정기대관 신청을 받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대관 시설은요, 육백 석의 코스모스 대극장과 이백팔십 석의 유채꽃 소극장입니다. 접수기간은 어, 이천십육 년 오월 삼십일일 화요일부터 유월 십삼일 월요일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발표는요, 이천십육 년 유월 이십구일 수요일이며 신청 서류는 구리시청 및 구리 아트홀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겠고요. 접수 방법은 구리 아트홀 홈페이지를 통한 온라인 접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구리 아트홀 공연기획팀 공삼일 오오공에 팔팔일이, 공삼일 오백오십 번에 팔천팔백십이 번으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음, 신나는 노래 두 곡 듣고 다음 코너로 여러분 힘차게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두 곡 듣고 오실게요. 가죠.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는요, 우리 칠공팔칠, 어, 핸드폰 번호 그 끝자리가 칠공팔칠, 아, 자주 보내주시는 분이시죠. 아, 코요태의 빙고를 또 신청해 주셔서 함께 들어왔고요. 그 전에 들었던 노래는요, 클론의 도시 탈-, 탈출이었습니다. 어, 제가요, 닭발을 시작한 지 이제 두 달이 거의 다 되어 가는데요. 어, 가게를 오래 <laughs> 비워둘 수 없겠더라고요. 아, 설과 추석 외에도 우리 쉬는 날 없이 열심히, 음, 일하시는 우리 구리전통시장에 계시는 모든 사장님들의 마음 조금이나마 이해가, 어, 될 것 같고 이해를 하고 있어서 제가 예, 클론의 도시 탈출을, 어, 또 이렇게, 어, 선곡을 해봤습니다.
아, 그리고 신청곡 보내주신 칠공팔칠 우리 또, 아, 청취자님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코요태의 빙고 잘 들었습니다. 아, 그리고요, 아, 정말 갑작스러운 그 이벤트가 펼쳐졌습니다. 예, 우리, 아, 식사를 우리 또 이 구리 전통시장에서 하셨나봐요. 우리 허경영 우리 또 인터넷 대통령이시죠? 이분이 <laughs> 오셨습니다. 직접 오셔갖고, 음, 이 자리에 잠깐 함께 해주셨는데, 아, 제가 이제 멘트 끝나는 대로, 어, 또 신청곡을 또 함께 해주셨어요. 그 신청곡 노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는 방법, 아, 한 번 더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 어플을 클릭하신 후에 검색창에 구리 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 그 상에서 신청곡 코너에, 음, 신청곡을 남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요, 어, 지금 방송 보이는 제 얼굴 아래 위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가능하시고요. 어, 카카오톡 아이디 구리라디오에서 또 검색하셔갖고 친구 맺기 하시면 되겠고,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하십니다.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로 함께 해주시면 여러분들과 함께, 어, 시원하고 그리고 따뜻한 시간 한번 만들어 가도록 할게요. 자, 음, 우리 두 번째 코너 들어가기 전에요. 우리 신청해 주신 노래, 야, 정말 이 직접, 직접 또 작곡을 하시고 그러셨대요. 그래서 작사, 작곡, 예, 작사를 하셨대요. 그래서 최사랑의 부자 되세요를 한번 들어볼 텐데요. 우리 인터넷 대통령, 우리 허경영, 어, 이 대통령께서, 네, 이제 회장님이시죠. 예, 본자, 네, 본자, 네, 이분이 또 작곡해 주신, 아, 작사해 주신, 아, 최사랑의 부자 되세요를 한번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신청곡입니다. 듣고 오실게요. 네, 신청곡 우리 최사랑의 부자 되세요 듣고 오셨습니다. 우리, 어, 뜻밖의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만나보고 싶었던 분이신데, 어, 딱 오셔갖고 역시 이 구리 전통시장에 보이는 라디오가 대단한 걸 느꼈습니다. 네, 자, 최사랑의 부자 되세요 잘 듣고 왔습니다. 자, 이제, 이제 본격적인 저희 또 시간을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반짝반짝 보물을 찾기 위한 두 번째 코너입니다. 엑스표를 콕 찍어라. 구리보물섬의 보물이 어디 어디 있는지 찍어보는 시간. 구리전통시장에 계시는 분들과 구리 시민, 그리고 구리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자랑하고 싶거나 가보지 않으면 안 될 곳을 콕콕 찍어주는 시간입니다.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보물들의 자리를 찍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것 중에 참으로 많은 것들이 있지만요. 그 가운데 고추장은 빠질 수가 없겠지요. 십육 세기에 고추장이 들어오게 되면서 우리나라 전통식품의 자리로 그 매김하게 되었습니다. 아, 우리 식생활에 자극적인 맛의 미각을 돋우는데 크게 기여하고 있는 고추. 저도 닭발을 판매하면서 빠지지 않고 쓰는 품목이 고춧가루인데요. 그만큼 우리나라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식품이 되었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엑스표를 찍어볼 곳은요. 구 년을 한결같이 매콤함을 유지해온 천호 고추 방앗간입니다. 주로 식당이나 음식점에 상품을 판매하고 계시지만 음, 구 년의 세월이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인터뷰하는 내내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어, 그것은요, 일반 손님들이 많이 또 찾아주시더라고요. 여사장님께서는요, 그 술을 직접 만들어 드시기 위해 술약, 음, 저는 이제 그때 알았는데요. 술약, 이스트, 이스트라고 하더라고요. 그것과 그 다음에 누룩을 사러 오신 중년 이상의 남자 손님과 그리고 깨와 들기름을 사러 오신 중년 이상의 여자 손님을 우리 또 여사장님께서는 살갑게 맞이해 주시며 이런저런 대화로 즐겁게 구매할 수 있도록 또, 어, 편안하게, 어, 분위기를 만들어 주시더라고요. 그 덕분에 저도 옆에서 자연스럽게 대화하면서 많은 것을 배우게 되었는데요. 예, 안녕하세요. 네. 왜 그래? 네. <laughs> 특히나 술약이 이스트라는 것을 그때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아, 그리고요. 아, 술약 한두 알이면 술을 담그는데 적당한 것도 알게 되었고 말이죠. 보통 인터뷰를 제가 이제 십 분 안에 끝내서 정리하게 되는데요. 우리 천호 고추 방앗간 여사장님과 인터뷰는 삼십 분 넘게 걸렸습니다. 아, 그렇지만 너무나도 알차고 즐거운 시간이었죠. 자, 여자, 어, 여사장님께서의 그 어머니께서 살고 계시는 곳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닭발가게 근처라서 지난번에 한번 지나가는 걸 뵀는데요. 어, 제가 뭐 그곳에서 있는 줄 몰랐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언뜻 본 기억이 나서 너무나도 반가웠죠. 네. 역시나 예, 닭발에 빠질 수 없는 것이 고춧가루이기에 우리 닭발 가게를 한번 보신 것이 아닌가 싶더라고요. 어, 천호 고추방앗간에는요, 고춧가루 외에도요, 엿기름, 들기름, 참기름, 들깨, 계량매주, 누룩, 술약 등등 다양한 물품들이 판매되고 있었습니다. 혹시나 방송을 듣고 계신 분들 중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한번 가보셔서 우리 여사장님 만나서 직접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여사장님께서의 특유의 발랄함으로 그리고 즐거움으로 여러분들을 맞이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구리 보물섬 X표를 찍어본 곳은요, 알싸하고 매콤한 고 그리고 <laughs> 구수함이 넘치는 천호고추 방앗간이었습니다. 천호고추 방앗간 여사장님의 신청곡을 또 안 들어볼 수 없죠. 네, 사장님께서 신청해 주신 노래는요, 박승화의 사랑인가 봅니다와 김범룡의 바람만 알지 두 곡입니다. 그럼 이 두 곡 여러분들 함께 듣고 오실게요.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는요, 김범룡의 바람만 알지와 그 전에 들으신 노래는 박승화의 사랑인가 봅니다. 이렇게 듣고 오셨습니다. 자, 뭐 햇볕에 잘 말려진 태양초처럼 매력이 넘치고 특유의 발랄함으로 함께해 주신 우리 어, 천호 방앗간 여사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구 년을 지나면서 한결같이 알싸하고 매콤함 그리고 구수함을 간직하고 있는 천호 방앗간에 오늘 X표를 찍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한 X표 찍어라. 이 시간은 여러분들의 참여가 절실한 코너입니다. 어, 여러분들의 참여 그리고 어, 여러분들 신청곡 받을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신청곡과 사연을 보내주기 위해서는요, 스마트폰에 어, 있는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셔서요, 어플을 다운받으시면 되겠고요. 다운로드 받으신 후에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실 수 있습니다. 아, 또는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하신데요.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백팔십칠 번에 이천구백이 번으로 여러분들의 신청곡과 사연, 어, 주시면 여러분들의 평생 음악 친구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을 찾기 위한 구리 보물섬의 마지막 코너이죠. 내가 찾은 보물송. 여러분들의 잊지 못할 그리고 잃어버리지 못할 보물 같은 사연이 있는 노래를 듣는 코너입니다. 함께 듣고 싶은 보물송이 있으시면요, 바로바로 사연과 함께 노래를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 정성스럽게 캐드리겠습니다. 네. 네, 고마워요. 예, 손을 흔들란 말이에요. 네, 고맙습니다. 자, 오늘 내가 찾은 보물송의 주인공은요, 분위기가 정말 좋고 공기마저 신선한 인창동에 자리 잡고 있는 커피 정원의 여사장님의 어, 또 이야기로 함께 하겠습니다. 어, 여 사장님을 만나기에 앞서 음, 커피 정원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보도록 할게요. 오전 아홉 시부터 밤 열한 시까지 영업을 하고 있는 커피 정원, 마리본 산부인과 앞에 위치한 커피 정원을 조금 더, 어, 알아보는 텐데요. 오월을 지나 유월을, 어, 향해 가는 지금, 음, 커피 정원 입구에서부터 느껴지는 아기자기함과 푸르름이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커피 정원 입구부터 안까지 곳곳에는요, 싱그럽고 다양한 식물들과 조명, 그리고 아기자기하고 자연 친화적인 인테리어 소품들로 아주 예쁘게 꾸며져 있죠. 제가 인터뷰를 하면서요, 커피 정원의 안과 밖에 자리 잡은 테이블을 천천히 살펴보았는데요. 지극히 저의 관점일 수도 있겠지만요, 테이블의 배치가 서로서로 조화를 이루면서 자리 잡혀 있었지만은 조금 더 깊숙이 또 관찰해 보면요, 각각의, 각각의 독립적이고 독창적인 배치로 이루어져 있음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아, 크게 테라스와 그리고 입구에 고풍스러움과 푹신한 의자로 자리 잡은 곳, 주문대 앞에 쪽으로 나무 숲처럼 느껴지는 원목으로 만들어진 의자로 자리 잡은 곳, 그리고 주문대 옆으로 한쪽 벽면에 길게 이어져 있는 쿠션이 달린 의자가 있는 곳, 그리고 세미나 룸까지 해서 다섯 곳으로 구분을 또 지어볼 수 있겠더라고요. 어, 이런 구분은 뭐 조금 전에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의 전적인 개인적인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만 여러분들 직접 가보시면 확연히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아, 뭐 더욱더 궁금하시다, 이거 아닌 것 같다 하신 분들은요, 직접 가셔서 커피를 마시면서 여러분들의 나름의 생각을 또 정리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 어떠세요? 점점 더워지는 지금 커피 정원에서요, 시원한 커피도 좋지만 눈꽃빙수로 만들어진 팥빙수를 또 함께, 어, 하셔서 더위를 날려보는 건 어떨까 싶은데요. 어, 지난번 이야기하면서도 커피 정원에서요, 제가 눈꽃빙수를 먹어봤는데 너무너무너무 맛있었습니다. 기존에 있던 팥빙수하고 전혀 차원이 다른 그런 빙수였어요. 여러분들도 함께, 어, 가셔서 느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제 오늘의 주인공인 커피정원의 여사장님과의 이야기로 넘어와서요. 아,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커피정원 사장님께서는요, 남다른 열정으로 커피정원에 일도 하셨지만요, 많은 활동으로 하루하루를 바쁘게 살아가고 계셨습니다. 그래서요, 여러 가지 타이틀을 가지고 계신 그런 사장님이신데요. 어, 커피정원의 사장님이라는 타이틀 외에도요, 어, 연극에 대한 마중물에 대한 활동, 그리고 인형극에 대한 감독, 심리미술 강사, 우쿨렐레 강사 등등 아주 다양하고, 어, 활동적인 멋진 모습으로, 어, 생활하고 계셨습니다. 아, 특히나 커피정원의 세미나 룸에서는요, 음, 독서와 영어회화, 중국어 회화 등 다양한 공부를 할 수 있게 스터디 그룹을 또 운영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그 열정이 대단하셨습니다. 정말 멋지신 분이죠? 여러분들도 직접 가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딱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멋진 분이 함께해 주시는 내가 찾은 보물송, 그 보물송을 안 들어볼 수 없겠지요. 사장님께서 찾아주신 곡은요, 음, 주주클럽의 나는 나와 핫지와 에리의 차라도 한 잔입니다. 핫지와 에리의 차라도 한 잔은 우쿨렐레의 연주와 더블베이스의 연주만으로도 이루어진 노래인데요. 우쿨렐레 강사이신 우리 서, 그 사장님이시, 사장님이신 우리 또 그분 커피정원 사장님이신 그분이 또 필히 또, 음, 신청을 해주신 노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함께, 어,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목이 커피정원과 너무 잘 맞기에 또 이렇게 선곡을 해주셨다고 하셨습니다. 자, 그럼 내가 찾은 보물송 주주클럽의 나는 나, 그리고 핫지와 에리의 차라도 한 잔, 이 두 곡 듣고 오실게요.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는요, 핫지와 에리의 차라도 한 잔과 그 전에 들으신 노래는 주주클럽의 나는 나였습니다. 내가 찾은 보물송, 오늘은 자신을 사랑하며 다양한 활동으로 하루하루를 빛내고 계시는 커피정원 사장님과 함께했습니다. 특별한 시간을 만들어주신 우리, 어, 커피정원 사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요. 드리면서 음, 내가 찾은 보물송 이 코너는 음, 여러분들의 절실한 참여가 어, 있어야 가능합니다. 어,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신청곡과 사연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어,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 어플을 클릭하신 후에요. 검색창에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요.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다운로드 받으신 후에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방송 보고 계시는 제 얼굴 아래와 위에 보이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참여 가능하시고요. 카카오톡 아이디 구리 라디오를 검색하셔서 여러분들 친구 맺기 하시면요. 여러분들과 함께 더욱더 친하게, 더욱더 쉽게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하신데요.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백팔십칠 번에 이구 이천구백이 번으로 여러분들 함께해 주시면 여러분들의 평생 음악 친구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잊지 마시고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했던 불꽃머리의 어, 머리 박생환의 구리 보물섬 마무리해야 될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이 한 시간 정말 정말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행복하고 즐거웠습니다. 그리고 오늘 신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방송을 들어주신 구리전통시장 어, 상인 여러분들과 고객 여러분, 스마트폰과 인터넷으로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다음 주에도 더욱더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곡으로 준비한 곡은요, 이주원의 아껴둔 어, 사랑을 위해인데요. 점점 더워지겠지만요, 사랑을 시작하기 딱 좋은 계절이 오고 있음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모든 분들에게 자신만의 아껴둔 사랑을 표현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요?
그럼 이지원의 아껴둔 사랑을 위해 들으시면서 한 시에 만나는 불꽃머리 박생환의 구리보물섬, 다음 주에도 여러분 힘차게 돛을 올려 보겠습니다. 영차 영차 어기여차 고맙습니다.